안 전 대표를 비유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 더 소통이 어려운 사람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박근혜 전 대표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죠? 전문가예요.
그러니까요.
최고로 많이 아는 분 중에 하나죠.
근데 이거 되게 심한 욕 아니에요?
네.
더 소통이 어렵다 이거는.
어, 어,
아, 그거는 사실입니다. 예, 그건 사실이에요.
어.
아,
예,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대통령 된 후는 저도 놀라울 정도로 이상하게 바뀌었는데 그 전까지는 이렇게 몇 사람 모여서 식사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당연히 그러는 거죠. 근데 문제는 안 전 대표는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아니, 그러면 이상돈 의원이 그 새누리당 비대위 시절에는 당시 비대위원장이 박근혜
음.
네.
대통령 전 대통령이었으니까 자주 만나고 의견도 나눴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후에 대통령께서 바뀌었다고 하셨는데 그게 뭐예요? 인해 장막에 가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까?
아, 그거는 아직까지도 참 저도 지금까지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가.
음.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 처음부터 당대표 또는 그 이천칠 년 대선에서 십이 년 대통령 선거까지 그야말로 본색을 숨기고서 가장무도회처럼 이렇게
아,
아,
왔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 네.
아, 생각하지는 않고 여러 가지 이천칠 년 경선 패배 같은 시련, 그 다음에 또 이명박 정권 당시에 여당 내에서 야당, 뭐 그 과정에서 저하고 알게 됐고, 그런 과정에서는 에, 상당히 좀 성숙하고 전통적인 구여권의 그, 그런 것을 벗으려고 노력하고 상당히 그랬던 것은 전 진정성이 있었다고 봅니다.
음.
음. 그래서 뭐 도와주러 가셨겠죠.
아,
네.
근데 그러면 안철수 전 대표하고 뭐 예를 들어 국민의당 입당하거나 그 이상돈 의원이 그럴 때도 얘기해봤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때하고 지금하고 달랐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그 저도 뭐 직접 만난 건 그때지만 그 전부터 그 다 좀 알지 않습니까?
예. 예.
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후보 때는 강력한 상대방이 문재인 대통령 또는 안철수 전 대표였기 때문에 그 당시는 우리도 다 뭐 이런 거 좀 상대방을 검토해서 저도 뭐 안 전 대표제에서는 상당히 많이 아, 알고 있었지만은 그 당시 이제 민주당 새정치 이제 민주연합을 탈당하고 그 당시 또 안 전 대표뿐 아니라 그 뭐 김한길 전 대표 우리 당에 현재 있는 뭐 어떤 어떤 의원들 여러 명이 저한테 좀 같이 하자고 그랬습니다.
예. 음.
같이 하자고? 예.
네, 그 혼자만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좀 여러 가지 결함도 있지만은 일단 한번 총선을 한번 해볼 만하다 하고 뭐 대통령 후보는 되겠지만은 그러면서 저는 그 처음부터 과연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음,
대통령감이 될까에 대해서는 일단 저는 좀, 좀 입장이 좀 그렇지만은 그, 그것까지 딸릴 건 아니잖아요.
음.
총선 앞두고. 네,
예.
그렇죠.
네, 네, 네.
안철수 그 전 대표가 십 일 날 그 후보 등록을 했어요.
등록했어요, 이제. 예.
그러니까 뭐 더 이상 뭐 그런 비판 하지 마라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도장을 꽝 찍은 것 같고 또
했어요, 했어요. 음. 음, 음.
위기의 당을, 네.
광주, 예, 광주에도 방, 광주도 방문했어요. 광주 방문에서는 어, 내가 추미애하고 대결해야 지방선거에 승리한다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당에서 나오지 말라는 비판은 전혀 듣, 듣지 않겠다는 액션 같은데요.
네. 근데 솔직히 지금 말씀하신 그 뭐 추미애와 싸워서 이긴다 그런 것이 아까 영어 단어와 비슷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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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 허황된
근데
예,
얘기입니다.
의원님 이렇게 전방위 공격을 하는 이유가 어떤 것인지 그런 계기?
예.
무슨 계기예요? 누가 전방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해서
아, 그거는 솔직히 좀 우리 당에 뭐 제 나이 연배, 제 연배되는 몇몇 중진 의원들이 있죠. 저하고 뭐 이렇게 인연적이 있는 분들이고 좀 이런 걸 좀 봐오다가 안 전 대표의 단점 이런 걸 너무너무 잘 알게 돼서 특히 이번에 대선 과정에서 굉장히 실망을 시켰고, 저는 뭐 실망시킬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내가 중앙선거 무대는 제가 안 나갔고, 어?
예.
음.
음,
어, 내가 이번에 안 보였잖아요.
네.
어, 예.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대선이 끝나면은 일단에 뭐 본인은 이제 후퇴하는 거니까 기대했는 거. 그러고 나서 제보 조작 사건까지 해서 당을 완전히 파멸시켰는데 또 대표한다 그러니까 좀 그래도 정치 경험이 있는 뭐 황주홍, 장병완 뭐 등등등 이런 사람들이 그냥 이 사람들이 폭발해버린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이 의원께서는 안철수 전 대표가 제보적 사건도 역시 뭐 연루돼 있고 하니까 이참에 정계를 은퇴해야 생각, 은퇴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면은 당분간은 뭐 정치 일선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뭐, 뭐 저는 사실상 은퇴를 당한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예.
아.
그것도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은퇴하라고 사람들이 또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예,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좀 황당한 거죠.
그렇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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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이 직접 만나셔서 벽에 대고 얘기한 것 같다, 뭐 외계인 같다고 했는데 실제로 뭐 요청도 하셨나요?
아, 그것은, 아, 그것은 이제 제가, 제가 직접 일 대일 만난 거 아니고, 그 몇몇 의원들이 한번 우리가 이제 언론 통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본인한테 가서 한번 본인을 만나는 절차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요청을 해서 마지못해 이렇게 만났는데 저도 뭐 가고 싶지 않았는데 뭐 가고 싶지 않아도 한번 가야 된다.
고마해라, 고마해라 이렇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충, 전남, 전북, 광주 출신 의원에다가 저까지 비례해서 네 사람이 이렇게 해서 갔는데 진짜 뭐 성질 나서 내가 이게 뭐 하는 거냐고 해서 내가 박차고 나와버렸어.
아. 와.
아,
와.
아,
다 집어치자 말이야 내가 그랬어.
말씀, 말씀을 아예 안 들으세요?
뭐 엉뚱한 얘기고 뭐 시선 똑같이 보지도 못하고 뭐 뭔데 뭐 이상한 얘기하니까 외계인 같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아니, 그래서 인지부조화, 어,
아,
음.
아하.
안철수 전 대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표방하고 있는 국중주의.
나 처음 들어요. 이런 게 있나요?
예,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만.
이런 적도 있습니까?
그것도 또 영어 단어 뭐
예. <laughs>
<laughs>
논의할 가치가 없습니다.
아, 이거 너무, 네.
그래요. 아, 근데 지금 안철수 전 대표가 이제 출마 선언을 하면서 국민의당이 내홍을 좀 보인 것 같아요.
음.
그것도 있고, 그 전에 이제 제보 조작 사건도 있었고, 이언주 의원의 실언도 있었고, 최근에 또 김광수 의원 파동도 있습니다.
네.
국민의당이 계속해서 악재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돌파길이 있을 것이라고 보세요?
아, 글쎄요. 뭐 돌파라는 게 뭐 지금은 우리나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이나 신세는 비슷합니다.
<laughs> 야, 이런 말씀은.
<laughs> 뭐 우리랑
<laughs>
그래.
거기다 비슷한데 뭐 이렇게.
네.
뭐 솔직히 솔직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것은 왜냐하면 지난 구 년 동안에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대실정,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에 대한 또 우리 국민들의 아주 그 심판, 엄정한 심판, 그로서 문재인 정권이 들어 비록 뭐 잘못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런 거대한 흐름에 대해서는
음.
음.
현재 야 삼 당은 왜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도 야당이 존재 이유가 있는데 어떻게 국민의당 내부에서 뭐 자성의 목소리나 아니면 의원들끼리 모여서 우리 뭔가 좀 변화해보자 이런 바람은 있나요?
아, 근데 뭐 변화해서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되는 것도 참 답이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우리 의원들은 저는 자부합니다.
음.
그래서 의원 숫자 많지 않지만은 뭐 상임이나 뭐 이런 데서 우리 활동은 평균적으로 볼 때 어느 당보다 잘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음. 그러면 어쨌든 안철수 전 대표는 이제 전당대회에 뛰어드는 것은 자기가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뛰어든 것 같은데.
자, 이거 되, 되면 될 것 같은, 아,
대통령,
예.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 선거도 자기가 확신한다고 하고 의원직까지 버렸잖아요. 근데 의원직 사퇴한 걸 아는 사람이 없었지, 국민들도.
어,
아니, 그렇다면은 안철수 전 대표가 얘기하는 새 정치의 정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의원님?
예.
아, 새정치는 이미 그 퇴락해 버렸죠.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정도에 좀 우리 국민들이 기존 정치에 뭐 지역 패권주의, 뭐 계파 패권주의에 식상했던 우리 국민들이 거기서 하나의 희망을 봤던 것이죠.
예.
그걸, 그걸 담아내질 못한 거죠. 못한 것도 있지만은 본인의 능력도 좀 한계가 있었지만은 자기의 어떤 새정치 그 슬로건을 보고서 자기를 돕겠다고 왔던 많은 사람들을 십분의 일이라도 가져갔으면 이렇지 않죠.
그렇죠.
음.
예.
음,
극단적인 비유가 장하성으로 시작해서 이준서로 끝났죠.
음.
음.
이준서로 끝났다.
네.
음.
근데, 어, 안 전 대표를 지지한 의원들도 있잖아요.
실체가 없다.
글쎄 한번 뭐 이렇게 딱 한번 나와보라 그래도 별 나오질 않네요.
출마하기를 바라는. <laughs> 자, 그러면 안 전 대표 지금 출마했기 때문에 당대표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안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고
예.
네, 솔직히 진짜 우리 정부에서 진짜 우리는 우리 당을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정말 애매한 상황 같은데요.
음.
아,
왜냐하면 의원은 많이 보이는데 우리가 역대 제삼 당, 예를 들면 김종필 전 총재의 자민련이나 이회창 전 총재의 선진당 같은 경우, 또 지금의 바른정당 같이 의석이 적은데, 그러면 거기에 상응하는 정도의 원외위원장만 있는데 우리는 원외위원장이 거의 다 있어요.
네. 자민련. 예, 선진당. 네.
음.
예.
아,
저는 그래서 이게 대선을 위해서 만든 건데 저는 이게 대선 이후에 문제가 될 거라고 저는 이게 이미 좀 예상을 한 거죠.
음,
그 문제라는 게 안철수 사당화 이런 건가요?
그게 이제 말하자면은 뭐 백구 명의 명단 이런
예. 그렇죠. 예.
네.
것이 그게 나올 수 있는 것이 우리 같은 구조에서 가능한 거란 말입니다.
아.
그리고 안 전 대표가 이번에 된다면은 당원민주주의라는 과장된 민주주의죠.
예.
뭐 그것에 해서 되는 것인데 당 이끌어갈 수가 없죠. 어,
음.
그러면 지금 정동영, 천, 천정배 전 대표 이렇게 삼 파전 될 걸로 보이잖아요.
예.
네.
그분들 중에 누가 구심점이 된, 돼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뭐 그, 그 두 의원에 대해서는 뭐 특별한 뭐 선호가 없습니다.
호불호가. 네.
네.
안철수만 안 되면 돼요. 음, 그런 거 같고. <laughs> 그러면 전당대회, 국민의당 전당대회는 당원, 대의원만 투표를 하는 건가요?
우리 이제 대의원이 없고 어, 지난번 전당대회 때는 모든 당원 투표, 국,
아. 투표로.
당원, 예.
국회의원도 한 명, 지역의원도 한 명, 보통 당원도 한 명, 당비를 안 내도 한 표, 뭐 자간 등록만 돼서 한 표인데 저는 이게 굉장히 잘못 만든 거예요.
예. 등록이 되면, 예. 네네네.
그래서 그 후유증이 지금 있는 겁니다.
있다.
네.
자, 그러면 만약에 안철수 전 대표가 출마를 해서 전당대회에서 당선이 된다면, 어, 당이 글쎄요, 탈당하는 의원들도 생길 것 같은데.
생깁니까?
뭐 당장 탈당하지는 않겠지만은 어, 뭐 굉장히 갈등이 심해질 겁니다.
예. 음.
그리고 그야말로 원내와 그 당이 뭐 따로 노는 것이고, 그 당이 이제 안 전 대표가 또 어떻게 할지 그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여튼간에 제가 보기에는 다수 의원, 특히 무게감 있는 의원들이 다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이미 저는 강은 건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만약에 뭐 예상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안 전 대표가 대표에 선출이 된다 그러면 바른정당하고도 뭐 좀 될 수도 있고
아,
뭐, 정계개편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지
아,
개편이 될 가능성이
않습니까?
그건 다 소설, 소설입니다.
있습니까?
소설입니까?
네.
아,
예.
그건 다 가짜 뉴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음.
완전 가짜뉴스다.
네.
그러면 뭐, 지방선거 결과에 따라서는 또 말이 달라질 수, 생각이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방선거 결과라는 게 뭐 지금 예측하는 거랑 결과는 크게 다를 게 없다고 봅니다.
예.
그건 똑같은 얘기지만은 뭐 자유한국당 티케이 빼고서는 다 비슷한
아, 예.
아, 음,
상황이라고 봐요. 네.
음.
그건 뭐, 그건 불가피합니다. 네.
불가피하다.
이번에 호남의 선택은 누가 될 거라고 보세요? 그 당대표 뽑는 데 있어서.
어, 두 정동영, 천정배 두 의원이 뭐 상당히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음.
안철수 전 대표 그 만리로 들어갔다가 외계인 같다고 발언한 의원은 누굽니까?
아니 뭐 거기서 본인 앞에서 외계인 같다고 말하지는 않았어요.
음.
나와서?
뭐 나와서 뭐 그,
나와서 박차고 나오셨는 것 같아요.
본인한테.
아니 그건 저는 그런 얘기 한 지 좀 오래됐습니다. <laughs>
음.
본인한테도.
어 그래서 뭐 주변에 이런 애들만 끌고 다녀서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게 말이 안 된다, 정신 차려라, 아니야 그랬죠.
음,
그래도 안 들으시는 거죠?
그걸 못 알아들어.
아.
<laughs>
음.
아,
그러니까 외계인 같다는 거 아니야. 벽 타고 얘기하겠다는 거 아니야.
음.
못 알아, 못 알아들은 겁니까?
오래돼.
안 들은 겁니까? 못 알아들은 척 한 겁니까?
아니 그, 그거보다 진짜로 못 알아듣는 겁니다.
못 알아들은 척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아, 박근혜 전 대통령.
아,
아, 그거 달라요.
<laughs> 그것도 달라요?
어.
<laughs>
박근혜는 또 제가 볼 때 알고 있지만은 여러 가지 현실적 벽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고.
아,
음.
그래서 나르시즘이라는 표현도 있었군요.
그러니까 그, 그, 그럴 수 있는 게 그 우리 그 뭐 스티븐 잡스나 또 페이스북 만든 저커버그 같은 사람들의 성격과 대단히 비슷한 면모가 있습니다.
음.
음. 자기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거 하지만은 말하자면 레이더가 좁게 켜 있고 전후방 후방 측방 레이더가 거의 없는 그러니까 정치하고는 맞지 않는 거죠.
음,
음.
근데 문제는 어떻게 해서 우리나라 그 언론이 안철수라는 거대한 신화를 만들어냈는가에 대해서 정치학하시는 관심 있는 분 한번 연구해 보세요.
아하, 그러니까 똑똑하고 뭐 이런데 일단 정치할 정도의 소통이라든지 이해력이 많이 안 맞다.
뭐 그 정치하고는 좀 안 맞는 사람이고 그 당시
정치 디엔에이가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없다 이 말이죠, 아예.
뭐 그렇게 보면 되죠. 뭐 그때 정치 디엔에이가 타고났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되게 좀 사기꾼 비슷한 거 아니에요?
네네.
아니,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두 번의 대선을 치러 겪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실패에서 이렇게 각 픽업하는
예, 예.
그러니까 바뀔 것 같은데.
교훈이 없으셨을까?
아, 근데 이제 그런 것 제가 대충 저도 추리해 보면은 그때그때 한번 어떻게 보면 이천십이 년에 대선을 접은 거, 서울시장 시장을 접은 거는 선뜻 그것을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음.
그, 그, 그게 정직한 상태였죠.
그 당시에는, 예.
근데 그 다음 이제 최근 들어와서는 이제는 그때의 안철수와 지금 안철수는 이제는 다르다고
다르다.
예.
변했다 하는 것이죠.
그 일각에서는 안철수 전 대표가 이렇게 당, 당권 경쟁에 뛰어든 거는 결국은 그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에 출마하려고 그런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서울시장 뭐 출마는 뭐 이렇게 당대표 안 돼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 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이나 우리나 좀 그야말로
후보가 없어서. 예.
마땅치 않죠.
방 붙여놓을 상황이에요.
예. 예.
음.
서울시장 후보 구함 뭐 이런 거.
아.
어? 솔직히 좀 이게 제가 솔직한 말 아닙니까?
네.
솔직한 얘기로.
네네.
서울시장, 부산시장, 경기도지사, 어, 그 후보를 야삼당이 지금, 지금 구할 수
싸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예.
있느냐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자유한국당은 결국은 어쨌든 지방선거에 티케이는 뭐
티케이 가져가는 거죠.
대구하고 경북, 예,
네,
사수하려고 보는데
예.
네.
그러면 국민의당은 호남 사수할 수 있습니까?
아, 호남에서, 어, 사수에서 뭐 세계 광역 단체장 세계 사수는 그걸 불가능한 일이고,
예.
네.
뭐 최소한 하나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죠.
전남.
하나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네,
가능하다고 봅니까?
전남?
어, 어, 어느 지역 보고 계세요?
네, 네. 뭐 전남 또는 전북, 광주는 좀 어렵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 그런 것을 벗으려고 노력하고 상당히 그랬던 것은 전 진정성이 있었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뭐 도와주러 가셨겠죠.
아,
근데 그러면 안철수 전 대표하고 뭐 예를 들어 국민의당 입당하거나 그 이상돈 의원이 그럴 때는 얘기해봤을 거 아닙니까?
네.
그때하고 지금하고 달랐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그 저도 뭐 직접 만난 건 그때지만 그 전부터 그 다 좀 알지 않습니까?
예. 예.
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후보 때는 강력한 상대방이 문재인 대통령 또는 안철수 전 대표였기 때문에 그 당시는 우리도 다 뭐 이런 거 좀 상대방을 검토해서 저도 뭐 안 전 대표제에서는 상당히 많이 아, 알고 있었지만은 그 당시 이제 민주당 새정치 이제 민주연합을 탈당하고 그 당시 또 안 전 대표뿐 아니라 그 뭐 김한길 전 대표 우리 당에 현재 있는 뭐 어떤 어떤 의원들 여러 명이 저한테 좀 같이 하자고 그랬습니다.
예. 음.
같이 하자고, 예.
예, 그 혼자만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좀 여러 가지 결함도 있지만은 일단 한번 총선을 한번 해볼 만하다 하고 뭐 대통령 후보는 되겠지만은 그러면서 저는 그 처음부터 과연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음,
대통령 가면 될까에 대해서는 일단 저는 좀, 좀 입장이 좀 그렇지만은 그, 그것까지 딸릴 건 아니잖아요.
음.
총선 앞두고. 네,
예.
그렇죠.
네, 네, 네.
안철수 그 전 대표가 십 일 날 그 후보 등록을 했어요.
등록했어요, 이제. 예.
그러니까 뭐 더 이상 뭐 그런 비판 하지 마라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도장을 꽝 찍은 것 같고.
했어요, 했어요. 음. 음.
안 전 대표를 비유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 더 소통이 어려운 사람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박근혜 전 대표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죠? 전문가예요.
그러니까요.
최고로 많이 아는 분 중에 하나죠.
근데 이거 되게 심한 욕 아니에요?
예.
더 소통이 어렵다, 이거는.
어, 어,
아, 그거는 사실입니다. 예, 그건 사실이에요.
어.
아,
예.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대통령 된 후는 저도 놀라울 정도로 이상하게 바뀌었는데 그 전까지는 이렇게 몇 사람 모여서 식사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당연히 그러는 거죠. 근데 문제는 안 전 대표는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아니, 그러면 이상돈 의원이 그 새누리당 비대위 시절에는 당시 비대위원장이 박근혜
음.
네.
대통령 전 대통령이었으니까 자주 만나고 의견도 나눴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후에 대통령께서 바뀌었다고 하셨는데 그게 뭐예요? 인해 장막에 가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까?
아, 그거는 아직까지도 참 저도 지금까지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가.
음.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 처음부터 당대표 또는 그 이천칠 년 대선에서 십이 년 대통령 선거까지 그야말로 본색을 숨기고서 가장무도회처럼 이렇게
아,
아,
왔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 예.
아, 생각하지는 않고 여러 가지 이천칠 년 경선 패배 같은 시련, 그 다음에 또 이명박 정권 당시에 여당 내에서 야당, 뭐 그 과정에서 저하고 알게 됐고, 그런 과정에서는 에, 상당히 좀 성숙하고 전통적인 구여권의 그,
음.
또 광주, 예, 광주에도 방, 광주도 방문했어요.
위기의 당을, 네.
광주 방문에서는 어, 내가 추미애하고 대결해야 지방선거에 승리한다.
음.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에서 나오지 말라는 비판은 전혀 듣, 듣지 않겠다는 액션 같은데요.
네. 근데 솔직히 지금 말씀하신 그 뭐 추미애와 싸워서 이긴다 그런 것이 아까 영어 단어와 비슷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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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다 허황된
근데
예,
얘기입니다.
의원님 이렇게 전방위 공격을 하는 이유가 어떤 것인지, 그런 계기?
예.
무슨 계기예요? 누가 전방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해서,
아, 그거는 솔직히 좀 우리 당에 뭐 제 나이 연배, 제 연배되는 몇몇 중진 의원들이 있죠. 저하고 뭐 이렇게 인연적이 있는 분들이고 좀 이런 걸 좀 봐오다가 안 전 대표의 단점 이런 걸 너무너무 잘 알게 돼서 특히 이번에 대선 과정에서 굉장히 실망을 시켰고, 저는 뭐 실망시킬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내가 중앙선거 무대는 제가 안 나갔고, 어?
예.
음,
음,
어, 내가 이번에 안 보였잖아요. 어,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대선이 끝나면은 일단에 뭐 본인은 이제 후퇴하는 거니까 기대했는 거, 그러고 나서 제보 조작 사건까지 해서 당을 완전히 파멸시켰는데 또 대표한다 그러니까 좀 그래도 정치 경험이 있는 뭐 황주홍, 장병완 뭐 등등등 이런 사람들이 그냥 이 사람들이 폭발해버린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이 의원께서는 안철수 전 대표가 제보조작 사건도 역시 뭐 연루돼 있고 하니까 보인 것 같아요. 그것도 있고 그 전에 이제 제보 조작 사건도 있었고 이언주 의원의 실언도 있었고 최근에 또 김광수 의원 파동도 있습니다.
네.
국민의당이 계속해서 악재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돌파길이 있을 것이라고 보세요?
아, 글쎄요. 뭐 돌파라는 게 뭐 지금은 우리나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이나 신세는 비슷합니다.
<laughs> 야, 이런 말씀은.
<laughs> 뭐 우리가
<laughs>
그래.
거기다 비슷한데 뭐 이렇게.
네.
뭐 솔직히 솔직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것은 왜냐하면은 지난 구 년 동안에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대실정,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에 대한 또 우리 국민들의 아주 그 심판, 엄정한 심판, 그로서 문재인 정권이 들어 비록 뭐 잘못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런 거대한 흐름에 대해서는
음.
음.
현재 야 삼 당은 왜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도 야당이 존재 이유가 있는데 어떻게 국민의당 내부에서 뭐 자성의 목소리나 아니면 의원들끼리 모여서 우리 뭔가 좀 변화해보자 이런 바람은 있나요?
아, 근데 뭐 변화해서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되는 것도 참 답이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우리 의원들은 저는 자부합니다. 그래서 의원 숫자 많지 않지만은 뭐 상임위나 뭐 이런 데서 우리 활동은 평균적으로 볼 때 어느 당보다 잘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어쨌든 안철수 전 대표는 이제 전당대회에 뛰어드는 것은 자기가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뛰어든 것 같은데.
자, 이거 되, 되면 될 것 같은, 아,
대통령,
예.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 선거도 자기가 확신한다고 하고,
이참에 정계를 은퇴해야 생각, 은퇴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면은 당분간은 뭐 정치 일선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뭐, 뭐, 저는 사실상 은퇴를 당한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예.
아.
그것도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은퇴하라고 사람들이 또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네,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좀 황당한 거죠.
그렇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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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이 직접 만나셔서 벽에 대고 얘기한 것 같다, 뭐 외계인 같다고 했는데, 실제로 뭐 요청도 하셨나요?
아, 그것은, 아, 그것은 이제 제가, 제가 직접 일 대일 만난 거 아니고, 또 몇몇 의원들이 한번 우리가 이제 언론 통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본인한테 가서 한번 본인을 만나는 절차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요청을 해서 마지못해 이렇게 만났는데 저도 뭐 가고 싶지 않았는데 뭐 가고 싶지 않아도 한번 가야 된다.
고마해라, 고마해라, 이렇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충, 전남, 전북, 광주 출신 의원에다가 저까지 비례해서 네 사람이 이렇게 해서 갔는데 진짜 뭐 성질 나서 내가 이게 뭐 하는 거냐고 해서 내가 박차고 나와버렸어.
아, 와,
아,
아,
와.
다 집어치자 말이야 내가 그랬어.
말씀, 말씀을 아예 안 들으세요?
뭐 엉뚱한 얘기고 뭐 시선 똑같이 보지도 못하고 뭐 뭔데 뭐 이상한 얘기하니까 외계인 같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아니, 그래서 인지부조화, 어,
아.
음.
아하.
안철수 전 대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표방하고 있는 국중주의.
나 처음 들어요. 이런 게 있나요?
예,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만.
이런 적도 있습니까?
그것도 또 영어 단어 뭐
<laughs> 예.
<laughs>
논의할 가치가 없습니다.
아, 이거 너무, 네.
그래요. 아, 근데 지금 안철수 전 대표가 이제 출마 선언을 하면서 국민의당이 내홍을 좀